아, 편안한 밤 되셨습니까? 아, 저는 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 정범진 교수입니다. 저는 이천육 년서부터 전력수급 계획을 수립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이천육 년에도 지금과 상황이 비슷했습니다. 절, 전기가 남아돈다. 발전 설비를 지을 필요가 없다. 어, 저희가 전력수급 계획 초안을 수립해가지고 보고를 하면 줄여라, 깎아라, 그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들었습니다. 결국 이천십일 년 구월 십오일 저희는 정전을 맞게 되었습니다. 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제 코피 나신 분도 계시다고 하셨죠. 어, 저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 사실은 자기 분야가 아닌 다른 분야의 공부를 하는 것들은 쉽지 않거든요. 저 자신도 그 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수기 과정의 자료를 봤습니다. 특히 동영상 자료를 봤더니 저희 측이 제출한 자료는 너무 교과서 같더라고요. 근데 반대 측에서 제출한 자료는 드라마 같았습니다. 어, 정말 감동적이었고 마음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아, 우리가 실수했구나. 잘못 준비했구나. 아, 왜 이렇게 다를까? 왜 이렇게 우린 저만큼 못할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쩌면 학자나 엔지니어가 환경운동가보다는 못할 수밖에 없다. 또 우리는 할 일이 있는 사람이고 그 일만 하는 사람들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다. 또 어떤 내용을 진짜 아는 사람과 겉에서 한두 번 보고 얘기하는 사람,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에게 설거지를 지저분하게 했다고 <laughs> 얘기했다 혼난 것처럼 이런 차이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간 공론화하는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가장 제게 아쉬운 점들은 여러분들께 제공된 자료에서 사실 확인이 충분치 않고 왜곡된 것들이 많아서 양측이 제출한 자료가 너무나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그림 기억나시나요? 요 점선 부분을 보-, 보-, 해놓고, 아, 이제 원자력은 오를 일밖에 안 남았다. 신재생은 떨어질 일밖에 안 남았다. 그렇게 얘기했었죠. 이 그림의 전체 그림입니다. 실은 내려가는 부분만 잘라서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내려간 이유도 석유값이 떨어져서 내려간 것이었습니다. 더욱 문제는 신재생 에너지는 보조금이 들어갑니다. 이 보조금을 포함하면 이런 녹색 그림이 나옵니다. 요만큼만 잘라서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세계적인 비중이 줄어들기 때문에 원자력은 사양산업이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자, 원전이 비중이 줄어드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무 나라나 할 수가 없습니다. 기술이 있어야 되고 적성국가가 아니어야 되고 핵무기로 만들지 않는 나라여야지만 원자력을 할 수 있습니다. 돈 있다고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전 세계 오십구 기가 새로 건설되고 있고 백육십사 기가 계획 중입니다. 앞으로 삼십 년간 육백조의 시장이 열립니다. 그런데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대부분 국가는 원전을 유지 또는 중단하였다. 많이 들어보셨죠? 자, 중단 국가는 네 개고 대부분이 유지입니다. 이걸 합쳐놓으니까 대부분의 국가가 유지 또는 중단하였다 하니까 대부분의 국가가 중단한 듯한 느낌이 있죠. 전력 남아돈다 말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전력 수급 계획은요, 전력 수요가 하루에도 다르고 계속 달라집니다. 그 중에 일 년 중에서 가장 높을 때를 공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야지 정전이 안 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남은 기간 동안엔 전기가 남는 것이 정상입니다. 남는 것이 과잉 설비가 아닙니다. 자, 지난 오 년, 십 년 동안, 아, 지난 삼십 년 동안 오십 년, 오 년, 십 년 주기로 저희는 지속적으로 정전을 경험했습니다. 그림 보시죠. 요 까만 선들은 전력 수급 계획을 수립할 때 저희가 예측했던 점입니다. 요 빨간 점들은 실제 최대 전력, 전력입니다. 항상 빨간 점들이 위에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동안 저희가 십 년, 십오 년 동안 전력 수급을 하면서 전기를 과대 예측하거나 과잉 설비를 가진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파란 점들은 이번 정권 들어서 수립하고 있는 팔 차 전력 수급 계획입니다. 저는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료 보시죠. 오이시디 국가들은 전-, 전력 수요가 늘지 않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전력 수요가 늘고 있다. 산업용 전력 소비 줄여야 한다. 이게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보시죠. 대한민국 자동차, 철강, 선박 세계 일 위입니다. 우리가 낭비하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계 일 등 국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력 수요 줄이기도 어렵습니다. 줄여서도 안 됩니다. 이 정도라면. 우리는 잘 사는 것이 목표이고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과정에 전기가 필요한 겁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것이 전기이지 전기 절약이 인생 목표가 아닙니다.
자, 재생에너지 일자리 이렇게 많이 창출한다고 했죠. 같은 용량의 전기를 생산하는데 고용 효과는 원자력이 더 많습니다. 유일하게 태양광이 많습니다. 따져보니까 청소 보안 인력이어서 인건비가 형편없습니다. 일자리 창출해서 이런 데다가 자녀들 보내주실 생각 없으시죠? 태양광 일 위 한화큐셀, 세계 일 위입니다. 그런데 국내 생산 비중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사분의 삼은 외국 공장에서 만듭니다. 풍력 발전기 대부분 수입해다가 갖다 꽂습니다. 엘엔지 발전기 다 수입해다가 꽂습니다. 국산화돼 있지 않습니다. 일자리 창출 맞습니다. 외국에 창출합니다. 우리나라 일자리가 아니고 외국 일자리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값도 싸지 않다, 이런 주장이 많습니다. 그동안 핵연료는 면세 혜택을 받았다. 그런데 핵연료 비축 삼십육 개월치 원자력 돈으로 한수원이 하고 있었습니다. 석유 백삼십 일, 엘엔지 이 개월, 석탄 이십 일, 아, 이, 이 주 그만큼밖에 비축하고 있지 않습니다. 원자력은 삼십육 개월치를 비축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에너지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돈 원자력 돈으로 하고 있습니다. 면세 혜택 받은 것보다 훨씬 큽니다. 정책 자금 지원, 재생에너지가 훨씬 더 받고 있습니다. 사후 처리 비용 어저께 말씀드렸죠. 세계 최고 수준으로 적립하고 있다. 사회적 비용, 자, 좋습니다. 사회적 비용 들어가죠. 데모하면은 떡도 줘야 되고, 그죠? 갈등 비용, 그것도 우리 국민한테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아깝지 않습니다. 단, 태양광이나 풍력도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어디는 적용하고 어디는 적용하지 않고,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사고 비용, 굉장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자, 자동차를 운전하는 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다가 사고 날 수 있습니다. 보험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험 듭니다. 그런데 제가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대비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곤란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험료가 한 달에 일 년에 천만 원 이렇게 되면 곤란한 거죠. 그래서 국가는 항상 유한 책임을 줍니다. 일상적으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사고에 대해서는 보험을 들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상상할 수 없는 천재지변에 해당되는 것들은 사고가 발생하면 그때 내는 겁니다. 그게 국가의 기본 개념입니다. 자, 원자력 발전소 오천억 원 적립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전기값이 오르지 않는다. 당분간 올라가지 않습니다. 당장 원자력 발전소 폐쇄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나 앞으로 탈원전, 탈석탄 다 하고 나면 전기값이 얼마큼 올라갈 것이냐. 그냥 곱해서 더해보시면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공사 중단 시 발생되는 칠조 육천억 원 종잣돈으로 쓰자. 어, 희망찹니다. 종잣돈으로 쓰면. 자, 종잣돈 되나 한번 보죠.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조 삼천억 원씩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이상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칠조 육, 칠조 더 넣어봐야 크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이미 많이 쓰고 있습니다. 녹색성장, 에너지 신산업 이름만 바꿔서 엄청나게 지원받았습니다. 그래도 해야 됩니다. 저는 과학자입니다. 연구개발 그래도 해야 되고 기술개발해서 쓸 수 있게 만들어진다면 다행한 일입니다. 가능성이 희박해도 해야 됩니다. 보조금 지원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보조금이 연구개발에서 좋아지게 하는 데 쓰이는 건 맞지만 외산 제품 설치하는 데 들어가는 것은 곤란합니다. 가뜩이나 땅 좁은데 환경훼손까지 해가면서 태양광 설치하는 건 너무 힘든 일입니다. 환경운동연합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이십 퍼센트 달성하기 위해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결국 탈원전 탈석탄하면 엘엔지 비중이 팔십 퍼센트 될 텐데 저는 그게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입니다. 엘엔지 가격 올라가면 어떻게 하려고요? 에너지 정책은 기본이 다변화입니다. 유에이이에 백조 가까운 수출을 했습니다. 이게 국부 창출이고 일자리 창출입니다. 이 정도 벌어들이면 당연히 나라님이 나서서 도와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독자 기술이 없어서 다 떼줬다? 알고 보니 백 배 거짓말했습니다. 독자 수출 능력 없다? 이천구 년 이후에 다 확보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의 원자력 발전소를 수출할 때 미국 허가를 받아야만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특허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수입하는 나라가 그거 가지고 핵 개발할까 봐 허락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 그렇게 폄하하시면 곤란합니다. 또한 지난 팔 년간 수출 실력, 실적 제로다. 원전 시장이 침체됐으니까요. 수출 시장도 변화했습니다. 국가적인 지원을 해줘야 하는 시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국가 지원이 팍팍 이루어지고 있는 러시아와 중국이 약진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수출 실적 없다라고 폄하하는 것은 제 기준으로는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다. 건설 계속하면 백팔십사조 원어치 전기 생산해서 그중에 원가 육십이조 원만 들어갑니다. 백이십이조 원 가지고 연구개발 다른 에너지원 지원합니다. 사실 왜곡하는 사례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했습니다. 겁주기, 공포 마케팅 여러 가지 많이 했습니다. 자, 요즘 보니까 가짜뉴스를 인용하기도 하더군요. 자, 우리나라는 부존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머리로 캐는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많습니다. 국토 좁습니다. 제조업 비중이 커져서 줄일 수도 없습니다. 이산화탄소, 미세먼지 해결해야 됩니다. 재생에너지도 개발해야 됩니다. 원자력 백 퍼센트 하자는 얘기 아닙니다. 현 수준만 하면 됩니다. 자, 우리나라 에너지 빈곤층 백삼십만 가구입니다. 이분들 돈 없어서 가스 이미 끊긴 지 오래입니다. 이분들 다 전기 쓰고 있습니다. 전기값 비싸지면 이분들이 고생합니다. 저는 이게 에너지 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운동가 마이클 셰렌버그는 우리가 원전을 두려워해서 피한다면 환경에 더 큰 부담을 준다. 과학자 리처드 뮬러나 사업자 빌 게이츠도 미래 원자력이 희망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유에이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낙타를 탔지만 지금 부자가 돼서 비엠더블유를 타고 있다. 석유 다 떨어지면 우리 다시 낙타를 타야 한다. 그게 우리가 원전을 짓는 이유이다 라고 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쓴 글입니다. 인도 사람들이 소를 숭상해서 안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건기 때 소를 잡아먹어 버리고 나면 우기 때 밭을 갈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굶어 죽기는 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십 년간 안전하게 운영해왔고 선진국도 하고 이미 산유, 사고가 났던 나라들도 다 하고 있던 원자력에 대해서 막연한 공포로 인해서 그만둔다면 저는 밭을 갈아야 할 소를 우리가 잡아먹고 있는 꼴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